Attack commences in 30 seconds.
How can this be?
I'm sorry. I needed time. The ghost watches. The ghost watches. 5, 4, 3, 2, 1. Attack commences.
낙사 조심해라.
Escort the payload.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오케이, nice try.
나이스. 2층에 아나.
야, 2층 하나, 2층 하나.
You haven't lost a step. Hello there.
아나 내려갔어. 야, 아나 필이야.
아, 씨발.
트레야, 트레야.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아, 까비. 우리 팀 두 명 없다. 상대 팀 다 왔다.
어, 오케이. 아니야? 필이었는데.
야, 우리 팀 두 명 없다 지금. 야, 바스케어, 바스케어.
아, 야, 겐지 필, 겐지 필.
야, 리퍼 부좋아, 리퍼 부좋아. 컷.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핑계 빠졌다.
겐지 컷.
가자, 가자, 가자. 야, 트레 존나 잘해.
야, 맥크리도 잘해. 라인 필.
야, 야, 라인 부좋아, 컷. 자리야 부좋아 넣어줄게. 자리야 부좋아.
오케이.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리퍼 컷, 리퍼 컷.
리퍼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야, 겐지 컷, 겐지 컷.
야, 루시오 뒤, 루시오 뒤 부좋아.
아나 컷, 아나 컷.
루시오 부좋아.
루사이 컷, 루사이 컷. 맥크리가 다 하는데? 겐지 컷, 겐지 컷.
야, 너무 잘해서 뭐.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야, 방벽 부술게, 방벽. 야, 2층에 뭐 올라갔다.
2층 확인, 2층 확인. 2층 사운드, 2층 사운드, 2층 루시오. 우리 트랙 케어줘. 아, 까비.
야, 루사이 컷, 루사이 컷.
아, 2층, 2층. Nice, nice, 개 디바.
리퍼 컷, 리퍼 컷. 야, 다 컷하고, 다 컷하고 있어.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야, 겐지, 겐지, 겐지 필.
자리야, 자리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야, 아, 다음 겐지궁에 초월 킬게.
야, 리퍼, 야, 자리야 필.
아, 힐 받았어, 힐 받았어, 힐 받.
오케이. 야, 뒤 리퍼. 리퍼 부조화야. 야, 루시우. 야, 나 물리, 아, 겐지한테 물린다. 야타 물려, 우리 팀 야타.
뭐 있냐?
겐지 있어. 맥크리야, 그쪽에 겐지 있다.
아, 비트.
야, 아나, 아나 혼자, 아나 혼자. 거점에 아나 혼자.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야, 야타 케어 좀 뒤에. 야, 겐지 컷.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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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가, 다시.
야, 2층, 2층 리퍼. 2층 하나, 2층 하나. 야, 아나 슐탄 빠졌다.
아, 나 잔다. 왜 자냐? 어, 나이스 케어. 화물 부쉈어.
야, 2층은 2층 겐지. 야, 나 물린다. 오케이, 겐지 컷. 아, 잘랐는데. 야, 5대5야, 할만해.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오케이.
아나 필.
자리야, 자리야 궁 있는 거 같은데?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야, 진짜 다 하고 있어, 레알.
리퍼. 야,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필인데, 아. 야, 뒤에 리퍼, 리퍼 컷, 리퍼 컷.
야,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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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라인 부조화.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부조화.
야.
나 잔다. 야, 야타 잔다. 케어. 야타 케어 좀, 야타 케어 좀. 나 초월 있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리퍼 필이야.
리퍼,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와, 초월 채웠다. 야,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하래, 겐지 부조하래.
겐지 스킬 다 빠졌어.
아, 레킹볼. 레킹볼 부조화. 레킹볼 부조화. 컷. Heal ban, heal ban, heal ban. 리퍼 heal ban 부조화. 리퍼 필. 겐지 부조화.
야, 우리 지금 딜러 없거든?
야, 겐지 스킬 다 빠졌어.
우리 딜러 없어, 지금. 딜러, 이제 왔어, 이제 왔어, 딜러.
야, 리퍼 망령 빠졌다. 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리퍼 컷, 리퍼 컷.
나 초월 한 번 더 타거든?
아. 다시, 다시.
와, 이겼다. 밀었다, 야.
어, 뭐야?
야, 내가 밀었어, 초월로. 와, 씨발.
오.
Score 3-0. Switching sides. Prepare your defenses. Select your hero.
야타가 밀었다. 야타가 한 건 했다.
인정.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A disciplined mind is your most dependable.
Witness me. 5, 4, 3, 2, 1. Attackers incoming.
야, 왼쪽에 도는 거 잘 봐줘.
Stop the payload.
확인, 확인. 도는 거 봐줄게.
야, 그 뭐야, 너무 무리하지 마, 앞에. 우리 다 지금 뒤로 빠져있는 상태야.
야, 겐지 부조화, 겐지 필. 컷.
겐지 컷.
라인 부조화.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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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리퍼, 2층 리퍼. 리퍼 필 망령 빠졌다.
야, 리퍼 필이야. 리퍼 컷, 리퍼 컷. 아, 몇 명이야, 이거? 몇 명이 돌았어?
야, 그냥 앞라인만 봐주면 될 것 같은데?
야, 두 마리 잘라놨어, 근데. 우리 지금 두 명 없거든.
야, 살짝 빼면서 해봐, 살짝 빼면서.
뒤로 빼면서 해야 돼. 어, 우리 두 명 없어, 지금. Shut the fuck.
야, 아나, 아나, 아나 heal ban.
아.
아나 heal ban 부조화.
야, 리퍼 부좋아. 가자, 야, 가자. 화물 파괴해야 돼. 디바야, 화물 봐줘.
오, 엄마. 라인 컷.
아나컷, 아나컷. 야, 야타가 혼자.
야, 우리 소심한 말했다. 너무 소심한 거 아니냐?
아, 씨.
Has reached
Eyes on the bad guys.
아, 초월 1초만 빨랐어. 나 초월 있다.
겐지 2층인 거 같은데, 겐지.
야, 야, 겐지, 겐지.
겐지 컷.
야, 부좋아, 부좋아. 컷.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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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겐지 부좋아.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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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스치면 뒤져.
아, 이걸 케어받네.
아, 안 되겠다.
와, 나이스. 디바, 나이스 디바.
야, 리퍼 뒤로 돌아왔다. 리퍼 뒤로 돌아왔다.
확인, 리퍼 뒤로 확인. 리퍼 부좋아. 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야, 디바 부좋아. 리퍼 부좋아, 리퍼 컷. 디바 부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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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힐 좀, 야타 힐 좀.
야, 송 하나 죽이지 마. 송 하나 죽이지 마. 라인 방벽 깨는 중.
야, 라인 방벽 깼어, 깼어, 깼어.
어, 동거 없지? 라인 방벽 깨는 중.
야, 라인 방벽 깨자. 나 초월 거의 다 찼다.
라인 필. 아이고.
초월 찼어, 초월 찼어. 야, 우리 궁 6개, 우리 궁 6개. 천천히 빼봐. 디바필, 디바필. 야, 나 초월 카운터로 아, 디리퍼, 야, 디리퍼.
디바 필.
대박이다. 아, 리퍼 때문에 터졌다.
야, 우리 쭉 빼야 되겠는데? 탱커 라인 쭉 빼야 돼. 힐러 다 없어.
힐러 없어서 뒤로 빼야 돼, 라인.
어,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리퍼 부좋아, 리퍼 부좋아. 컷.
아야, 존나 아파, 씨.
라인 부좋아. 아, 못 붙었다.
방벽 때문에 못 가겠어. 우리 라인 어디냐?
야, 할만해.
왔다, 왔다, 우리 라인 왔다.
방벽 깨줘, 방벽 깨줘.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디바 반피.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부좋아. 디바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와, 뒤졌다, 씨바. 야, 맥크리 뒤돌았다. 디바 케어 좀, 우리 디바 케어 좀. 나이스 애쉬. 나이스 포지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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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봐줘. 오케이. 딜러궁 다 아꼈다.
뭐야? 뭐야, 올. 호호호호.
60 seconds remaining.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야, 뒤져봤어.
맥크리 반. 맥네시 올라왔다.
아나 어그로 좀.
이거야, 나와야 돼. 아이고.
아나 부좋아. 리퍼 필, 리퍼 필. 컷.
야, 석양 피일인데, 아.
컷, 아나 컷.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야, 맥크리 필.
아, 뒤졌다.
아이고. 나 죽었다.
야, 뽕, 아, 아나가 없나? 이거 애쉬님 쭉 뺐다가 마지막에 비벼줄 수 있어, 살짝?
야, 쭉 빼, 쭉 빼. 아직 좀 남았어.
마지막에 비비자, 마지막에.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가자, 가자, 가자.
방벽 들어, 방벽 들어, 방벽 들어, 방벽, 방벽, 방벽.
야, 리퍼 망령 빠졌어, 리퍼 망령 빠졌어. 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애들아, 화물 봐, 화물. 애쉬님 화물 안 돼? 빼야 돼? 오케이. 1분이면 할만하다.
야, 아나 야타로 씌우면 좀 힘들지 않아, heal? 많이 딸 텐데.
야, 애쉬 뭐하냐, 아까부터. 리퍼 필. 망령아 빠졌어.
얘들아, 우리 아나 없어서 heal care 안 된다. 알아서 피 관리해.
맥크리 필.
야, 뒤 돈다, 얘들아.
누구, 누구, 누구.
빠졌어, 빠졌어. 뒤 도는 거 빠졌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야. 리퍼 부좋아, 리퍼 부좋아.
야, 리퍼 필, 리퍼 필. 아이고.
맥크리 컷. 정면 디바. 방벽 라인아 방벽. 와, 씨바 돌진 에바다. 아, 석 뭐냐, 그 자폭만 딱 했어도 되는데. 아, 까비.
3-3. Prepare your defenses. Select your hero.
아, 겐지 할 거야?
Justice will be done.
아, 씨발. 오케이. 야, 이러면 내가 자리해야 되잖아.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I'll be busy soon enough.
어, 오케이. 여기서 막자, 여기서.
5,
여기까지 방벽 닿냐 근데?
2, 1. Attackers incoming.
아까 오른쪽으로 도는 애들도 있더라고.
Be careful out there.
Don't worry, my friends.
리퍼 사운드 마트야.
Der Kampf ist noch nicht vorbei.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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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와, 뭐야, 성자, 디디, 맥크리, 디, 맥크리.
야, 뒤리퍼 뒤리퍼.
아, 이 새끼 계속 돌아.
아, 뒤리퍼.
터졌고.
너무 잘 도는데?
메르시 뺄게.
10 seconds. We almost got this. Don't screw it up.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Overtime.
수고하시다.
이거 마지막 한 번에 가서 한타 한 번 하자. 라인 부조화. 아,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야, 뒤리퍼.
리퍼 필, 리퍼 필. 컷. 할만해, 할만해. 저, 부조화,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Score 3-4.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바스 하자, 한 번 더. 메르시 할까? 메르시가 낫냐, 야타가 낫냐, 바스야.
아, 야타가 낫지 않겠냐?
오케이, 오케이. 바스 안 하는데? 야, 이럴 거면 윈디 하지. 상대 맞봤으면 쟤들이 care 잘 해줄라나 모르겠다.
Attack commences in 30 seconds.
Let's shoot for a new high score.
야, 우리 2분이라서 궁만 잘 모아서 쓰면 이겨.
오케이, 오케이, 확인.
Hi. 안녕.
5, 4, 3, 2, 1. Attack commence.
좀만 기다려. 야, 트레 뒤돌 때까지 좀만 기다려.
Escort the payload.
낙사 조심해, 얘들아. 상대 루시오 있을 수도 있다. 천천히 해, 천천히. 자리야 부조화. 상대 맞봤으냐? 어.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필, 루표 필. 망령아 빠지고.
다시 갈게, 다시, 다시. 다시 가, 다시. 뒤로 빼, 뒤로 빼. 다시 가요, 다시.
와, 자리야 존나. 야, 오리사가 존나 안 좋은 것 같은데.
바스 컷이야.
바트 살린다. 살렸다. 나이스. 바트 부조화, 바트 부조화 컷. 자리야, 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컷. 자리야 부조화 컷.
겐지가 다 하고 있어.
질러 가야지.
그렇지. 질러 가야지. 누가 하겠냐.
나 초월 있다. 겐지 부조화.
야, 겐지 필인데?
컷.
나이스.
이랬다. 나 초월 있다. 아무나 초월 달라 하면 줄게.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야, 뽕리퍼, 뽕리퍼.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컷. 야, 뒤 라인, 뒤 라인.
아나필! 아이고. 피 한 번만. 아.
달려, 달려, 달려. 화물 좀, 화물 좀 봐줘. 라인 필.
궁 있는데, 아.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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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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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야. 디바 좀만 버텨줘, 진짜로.
자, 궁 있어, 궁 있어, 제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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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메르시부터 잡아야 돼, 메르시부터. 포커싱해, 얘들아. 마우스. 말을 해, 말을, 얘들아. 뒤리퍼, 뒤리퍼.
와.
와, 씨발, 이걸 이김.
나 56kill이야.